아니, 아, 누나. 아, 누나, 진짜 잘 노네. 좀, 아니, 좀 누워있어. 이불 덮고 좀 누워있어. 한방통닭입니다, 여러분들.
뼈발골 잘하는데.
뼈 말고 잘하는 사람이 그것도 잘한다 하대.
<laughs> 뭐 그게 뭔데요?
아니, 그러니까 키스 이런 거 잘한다 하더라고요, 여러분들.
아, 그래요? 안 뜨거워?
뜨거운 거 못 배워갖고. 진로라도 먹어야 되나?
아까 살걸.
Wow.
와, 찌렸다.
와, 이거 진짜 유명한 거거든요, 여러분들.
정말.
겨자 소스가 이 한방 쪽이랑 겨자 소스 잘 어울려.
아, 트블령님 감사합니다.
아, 정말 감사합니다. 야, 김치랑 닭가슴살 진짜 잘 어울리는 거야. 와.
와, 여전히 맛있네. 아, 김치까지.
아니, 김치 찢어 먹어야 맛있으니까. 누나 때문에 하나 내먹고 싶어. 침 나오고. 오케이, 됐어.
와, 김치 다 찢어졌어.
뒤졌다. 이제 시작이다.
역전 5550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나 진짜 어제 못 왔다고.
우와!
아이고.
와!
이거는 박아야지. 이건 박아야 됩니다.
와, 미쳤네.
아, 누나 박을게요. 아, 박을게요가 아니야.
아,
에, 저거 하여튼 저 올려놓을게요, 누나. 아, 감사합니다. 짠.
찌야, 감사합니다. 언니 감사합니다.
예, 짠. 어.
어제 사실 알림 봤는데 못 들어왔어. 내가 멘탈이 계속 안 좋았어서.
아니 뭐 555일 챙긴 사람이 없는데 나는 1년이나 이런 걸 안 해가지고 챙겨봐라 이렇게 해가지고.
아니, 아니, 챙겨야지.
사내가 이런 걸 왜 챙기노? 너가 뭐 심하지 가스나가 이 양반아. 머리 미친년아 투자하잖아.
아!
짜증나. 저 오빠 화나. 손목 힘 풀려. 힘 풀린 거 치곤 두꺼운데 머리 나 손목에 힘줘도 전완근 하나도 안 나오는데.
아!
Wow.
잘못됐네.
무슨 운동을 하면 그렇게 되는 거야?
<laughs> 아니야.
<laughs> 아니야?
그냥 한 번씩 트랑트랑 이거 하는데 전완근이 힘이 들어가더라. 아니 근데 누나는 제일 최고게 약간 뭐라 했어? 텐션 개 높아지는 거라든지.
예, 예. 너무 잘해. 내가 팬이야.
아, 저는 진짜 못 따라해. 아니, 아, 누나. 아, 누나, 진짜 잘 노네. <laughs> 지질 같다 하는데. 아, 저 클럽 가면 좀 대충 이런 모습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잠방해도 되나요?
좀 자도 돼. 알아. 너무 먹었어요.
기분이 좋아가지고 오랜만에 날씨도 선선하이.
너무 급하게 마셨나 보다.
기분 좋아서 막.
아니, 좀 누워있어. 이불 덮고 좀 누워있어. 마이크가 끊긴다 하네, 계속. 누나요. 이불 덮고 누워있어.
혼자서도 치킨은 잘 먹어요. 요즘 부쩍 술을 마시면 노래를 흥얼거리게 돼요.
사랑해. 아, 너무 술 먹으면 맨날 노래 실실 불러.
서른이 되니 부쩍 감수성이 풍부해지고 노래 가사가 더 와닿는 것 같아요.
요즘 왜 샤워 방송 안 해줘?
하고서 해볼게.
이빨은 안 좋지만 약과도 한입해요. 그리고 또 술을 마셔요. 그리고 다시 노래를 흥얼거려요.
이별보다
또 술을 입으로 넣어요. 그리고 또 노래 한 소절을 불러요.
이별보다.
심심한 역트형은 또 치킨을 입으로 넣어요.
나는 진짜 내 인생의 행복의 낙이 뭐냐면 맛있게 먹고 나를 진짜 챙겨주는 사람과 맛있는 걸 먹고, 그리고 그 내가 좋아하는 맛집 데리고 왔을 때 그 사람이 좋은 표정과 맛있는 표정, 오늘 시아 누나 데리고 왔을 때도 시아 누나 가리비찜 잘 먹듯이 그런 게 낙이에요, 여러분. 아, 근데 참치 존나 먹고 싶네. 아이고, 망간 형이랑 복어나 <laughs> 먹으러 가자. 아우, 좋죠, 형님. 아니, 근데 저는 복어는 지금 안 먹은 지 한 2, 3년 됐는데 복어회가 그래 맛있다 하더라고. 그 안에 접시가 보일 정도로 얇게 썰인 그 복어회가 존나 맛있다 하더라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저는 뭐 지금은 이래 먹고 있지만 이 혼술이나 집술 먹으면 화랑 있잖아, 화랑. 복어 껍질 맛있다 하더라고요, 형님. 화랑이 술이 진짜 좋대, 여러분들. 근데 이제 마트 같은 데가 화랑이 5,000원, 4,000원 하거든. 근데 요새 코로나 때문에 혼술족이 많기 때문에 저는 이제 화랑 먹는 거 존나 좋아해요. 또 먹는 얘기하니까 존나 신났네. 뭐야? 야, 안 깨네. 스팅 이제 깨야겠다. 뭐 놀래라.
감사합니다.
<laughs>
어.
언니 이쁜 거 쓴다? 제가 시아처럼 저런 탑 입고 싶대요. 회원님 무슨 소리예요?
<laughs>
제가 언제 탑을 입고 싶다고.
줄까?
아니야. 누나 무슨, 아니, 누나 무슨 소리야. 아니 왜 이래. 아니 누나 아직 꿈에서 덜 깼네.
아니야, 아니야.
내가 오늘 썸네일 다 잡았대.
아, 진짜?
누나 살 때.
나 잘 때?
내 옆에 장가 안 와.
아, 몰라.
아니 안 와.
옆에서 누웠어?
옆에 또 눕고 똘킹 주고 다 했다.
응. 와, 진짜로?
응.
역시 야무지다.
<laughs> 아, 농담이야, 농담이야, 아니야.
팟빵인데 혼자 타. 아, 그래? 까비 아깝소.
<laughs> 깜이 아까웠어요.
<laughs>
또 미드, 아, 난 진짜 미드 한 번도 안 쳐다보는데. 나는 진짜 방송하면서 미드 진짜 안 쳐다봐요, 여러분.
보면 좀 어때요? 응.
나는 미드 진짜 안 쳐다봐. 근데 이거 어디 거야, 누나? 아니, 진짜, 아니, 목걸이 보는데 왜 그래요, 진짜로. 아, 누나 목걸이 보는 게 죄야?
자세히 봐봐.
아니, 자세히 보는 게 아니라 햄버기가 역트형 행복해 보인다 라고 하는데.
보니 오늘 버기도 집에 없고. 아! <laughs>
아니요, 그건 아닌데. 아, 나는 PT 하러 가야 돼.
버기랑도 한번 술 한번 해야 먹어야 되는데 한 번도 못 먹었네.
고기랑 한 잔 먹어, 누나.
같이 먹자.
아니, 나는 좀 끼기 좀 그런데.
선 긋는 거야, 나랑?
선 긋는 게 아니라 이게 내가 질투나서 못 볼 수도 있으니까.
아, 지랄.
아니 진짜로. 아니 진짜 질투날 수도 있잖아 누나.
아, 진짜로? 나한테 아니면 햄버기한테.
아, 씨발 무슨 소리야 진짜로. 우리 집에 미쳤나봐. 아니 당연히 햄버기한테 질투하지.
<laughs> 어. 어, 그래.
내가 왜 누나한테 질투를 해.
나한테 질투할 줄 알.
아 버기한테 질투하지.
어, 어, 진짜로.
미쳤나봐. 지집이야 너랑은 경쟁심밖에 안 느껴져.